유년부 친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어, 교회 유년부실에서 예배 드리지 못하지만 각 가정에서 이 동영상을 보면서 함께 예배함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자, 이 시간 우리가 여호와를 찬양하라라는 찬양으로 우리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우리 선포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마음이 정직한 사람들, 여호와를 찬양하라 온 마음 다하여. 그의 하시는 일 선하시며 그 능력 놀랍고 그의 행하시는 일은 아름답고 위대하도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호와를 찬양하라 마음이 정직한 사람들, 여호와를 찬양하라 마음 다하여. 그의 하시는 일 선하시며 그 능력 놀랍고 그의 행하시는 일은 아름답고 위대하도다. 일 동 한 번씩 찬양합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마음이 정직한 사람들, 여호와를 찬양하라 온 마음 다하여. 그의 하시는 일 선하시며 그 능력 놀랍고 그의 행하시는 일은 아름답고 위대하도다. 그의 하시는 일, 그의 하시는 일 선하시며 그 능력 놀랍고 그의 행하시는 일은 아름답고 위대하도다. 말씀으로 말씀으로 일어나라. Stand up, stand up 세상에 빛으로 stand up, stand up 일어나라. 서 있는 이주들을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서 있는 이주들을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말씀으로 일어나라. Stand up, stand up 세상에 빛으로 stand up, stand up, 일어나라. 너희는 이 세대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말씀으로 일어나라. Stand up, stand up, 세상에 빛으로 stand up, stand up, 일어나라. 아멘. 우리가 말씀으로 일어서며 이 어려운 시기에 어, 주님의 이름을 더욱 선포하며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가며 기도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 모두 되시길 어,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하나님 나에게 소원이 있어요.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소원이 있어요. 주 앞에 구하는 한 가지 소원, 하나님 보시기에 참 아름답고 거룩한 자녀 되고 싶어요. 하나님 나에게 소원이 있어요. 주 앞에 구하는 한 가지 소원, 하나님 보시기에 참 아름답고 거룩한 자녀 되고 싶어요. 아멘. 날마다 하나님 앞에 거룩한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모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안녕, 우리 유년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우리 전도사님은 전, 우리 친구들이 너무 보고 싶어서 아, 진짜 어떡하죠? 그런데 코로나십구 때문에 우리 친구들을 못 봐서 오늘은 그래도 주일이잖아요. 전도사님이랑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기로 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 다 같이 전도사님이랑 같이 읽어보도록 해요. 시작! 날마다 하나님이. 날마다 하나님이, 날마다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그리고 오늘 성경 속 인물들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성경 속에서 만나볼 인물은 누구일까요? 어, 누구일까? 모세일까? 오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성경 속에서 만나볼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갔어요. 우린 그걸 출애굽이라고 부르죠? 그럴 때 어땠나요? 그 환경이? 맞아요. 낮에는 너무 덥고 밤에는 너무 추웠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낮에는 시원한 구름 기둥을, 그리고 밤에는 따뜻한 불 기둥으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셨어요. 그런데 또 어떤 일이 생겼어요? 맞아요. 홍해바다가 앞을 가로막고 있는 거예요. 어, 이 물에 빠져서 죽을 바에는 애굽에서 나오지 않는 게 더 나았겠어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평했죠. 그랬을 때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바다여 갈라져라 라고 했어요. 그랬을 때 홍해바다가 갈라지는 사건이 있었어요. 또 어떤 일이 있었어요? 어, 마라에서는 이 쓴물은 도대체 먹을 수가 없어. 왜? 너무 써. 이랬을 땐 어떤 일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맞아요. 물이 단물이 되었어요. 우와, 물맛이 끝내줘요. 그런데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고프다고 불평을 하고 있어요. 식량을 달라! 배고파, 배고파! 노예 생활이 나을 뻔했어요. 우리 아기가 배가 고픈가 봐요. 배고픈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어요. 그래서 낮에는 맛있는 만나를 먹을 수 있었고 또 밤에는 메추라기가 있어서 고기도 먹을 수 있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십 년 광야 생활 동안 만나와 메추라기로 그들의 양식을 공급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약속을 잘 지키시는, 그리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는 그런 분이세요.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요? 자, 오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출애굽기 십육 장 십오 절 하반절 말씀. 아멘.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양식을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주셨나요? 전도사님에게는 이렇게 예배를 주셨어요. 예배할 수 있는 이런 교회라는 아름다운 공간과 장소를 주셨어요. 그리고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을 주셨어요. 전도사님은 날마다 전도사님에게 예배를 드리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자, 전도사님하고 오늘 말씀에서 만난 하나님을 한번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하나님은 사십 년 광야 생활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질 때는 메추라기, 아침에는 만나로 먹여주셨어요. 맞아요. 하나님은 먹여주시는 하나님이세요. 두 번째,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 사실을 잊지 않고 기억하기를 원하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분이지만 우리가 또 그 사실을 잊지 않고 기억하길 바라시는 분이세요. 세 번째, 하나님이 주신 양식을 먹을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뻐하며 감사했어요. 여러분들은 어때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하나님이 주신 것에 감사하고 기뻐하고 있나요? 전도사님은 그렇지 못했던 것들을 회개하는 이번 한 주를 보낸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사순절 기간 동안인데, 지금 사순절 기간인데 시작됐잖아요. 그 기간 동안 우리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생각해보고 하나님이 해주신 것들을 잊지 않고 기뻐하며 감사했으면 좋겠어요. 자, 함께 풀어보는 말씀. 오늘은 전도사님이 한, 한 문제만 준비를 했어요. 다음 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기적이 아닌 것은 첫 번째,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어요. 두 번째, 홍해바다가 갈라졌대요. 세 번째, 구름 기둥과 바람 기둥으로 안내하셨어요. 네 번째, 마라의 쓴물이 단물이 되었어요. 여러분, 아닌 것은 어떤 거죠? 삼 번이요? 아, 우리 친구들은 전도사님 말을 귀 쫑긋하고 너무 잘 들은 것 같아요. 맞아요. 구름 기둥과 바람 기둥으로 안내하셨어요. 지금 전도사님 영상을 보면서 우리 친구들 눈 이렇게 부릅뜨고 전도사님 저 알고 있어요 이렇게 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친구들 모습을 하루빨리 교회 안에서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전도사님하고 한번 이 구호를 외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으로 만족해요. 같이 해볼까요? 시작! 하나님으로 만족해요. 맞아요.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이 사십 년 광야 생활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주시고 필요한 양식을 채워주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을 삶을 지금도 채워주고 계셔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은 날마다 만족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 친구들 용돈이 없다고 지금 불평하고 있나요? 혹시 친구가 없다고 불평하진 않나요?
그리고 지금 열이 나거나 감기 걸린 친구들이 있다면 건강이 없다고 불평하고 있진 않나요? 힘이 없, 없다고 힘이, 힘 빠져 있는 건 아닌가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불평할 때에도 하나님은 이미 많은 것들을 우리 친구들에게 공급해주고 계시는 분이세요. 용돈이 없을지라도, 친구가 없을지라도, 건강이 없을지라도, 힘이 없을지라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뻐하며 날마다 하나님 주신 것에 만족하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전사님하고 두 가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신뢰해요. 다시 한번 얘기해볼까요? 시작! 하나님을 신뢰해요. 자, 두 번째, 하나님으로 만족해요. 시작! 하나님으로 만족해요. 하나님이 신뢰하고 만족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코로나십구가 잠잠해져서 이 예배당에서 우리 친구들하고 열심히 찬양하면서 하나님을 함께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교회에서 예배드릴 수는 없었지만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예배드릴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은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것이 전도사님이 저도 많이 어색하지만 우리 친구들도 아직 어색하지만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어도 무엇을 하더라도 주님의 날, 주일을 기억하고 함께 예배드릴 날을 기대하며 각 가정에서 예배드리기에 힘쓰는, 또 하나님이 주신 것에 날마다 감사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과 선생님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